안녕하세요, 노치파파입니다. 자, 오늘 베트남 여행 나트랑편 3일째인데 숙소에서 잠깐 나와서 저녁 먹으러 잠깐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엄마들 마사지 보내고 엄마들 기다린다고 지금 콩카페 왔습니다. 콩카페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자, 콩카페가 유명한 곳이라고 그래서 한번 베트남 콩카페가 어떤 곳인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You show Korean menu? 아우, very good. 한글 메뉴판도 있습니다. 얼마나 한국인들이 많이 오면. 스무디. You handsome guy. High five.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이거야.
콩카페 와서 커피 안 먹고 콜라 먹었습니다. 콜라. 콜라.
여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뭐예요?
코코넛 밀크.
어?
코코넛 밀크.
코코넛 밀크?
커피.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요?
네, 달아.
<laughs> 코코넛 밀크 맛있다. 코코넛 밀크 맛있어요. 코코넛 밀크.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이건 뭐라고요?
이거는 밀크티에 진저가 갈아져 들어가.
어?
<laughs> 밀크티에 생강이 갈아져 들어간 밀크티 진저 티입니다.
아, 맛은 어때요?
한국에서 먹는 밀크티하고 똑같고요. 생강이 좀 갈아져 들어가가지고 예, <laughs> 씹는 맛이 좀 있네요.
아, 생강이 갈아서 들어가 있어요? 어우,
맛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건 뭐예요?
망고.
망고? 이걸로 어디서 팔아?
시장.
시장?
Yes.
과일 가게.